네, 여기 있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네, 우리 친구들. 네, 일부 친구에게 전도사님이 물어봤어요. 사망이 무슨 뜻일까요? 그랬더니 한 친구가 손을 들었어요. 오, 아주 더운 곳이요. 그랬어요. 네, 더운 곳 맞나요? 그랬더니 이부 친구가 그랬어요. 어, 사망이 무슨 뜻인지 아나? 그랬더니 더운 곳 아니에요. 추운 곳이에요. 그러더라고요. 네, 우리 친구들 사망이 뭘까요? 사망. 사망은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 죽는 거예요. 죽음을 사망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는 바로 예수님이 돌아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거예요. 생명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어요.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전도사님은. 네, 우리 친구들 여기 이게, 이게 뭐죠? 동그란 거? 네, 달게, 달걀, 계란 우리 이렇게 부르죠. 잘했어요. 근데 이 안에 글씨가 있어요. 이 안에 글씨가 뭐라고 써있죠? 여기 해피. 네, 우리 생일 축하할 때 happy birthday 할 때 그 해피죠. 그 밑에 뭐라고 써있죠? 한번 추측을 해볼 수 있나요? 오늘이 부활절이니까 뭐라고 쓰여 있을까요? 즐거운 무슨 날? 오늘이 부활절이니까 뭐라고 할까요? 즐거운 부활절 날 되세요. 이런 인사예요. 네. 네, Happy Easter Day라고 합니다. 참 잘했어요. 네. 즐거운 부활절 날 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무엇을 기억하는 날이죠? 예수님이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는 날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나눠주죠? 네, 계란을 왜 나눠주나요? 바로 계란이 예수님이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교회 나오지 않은 친구들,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계란을 네, 이쁘게 꾸며서 나눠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이 부 순서에서 계란을 이쁘게 꾸밀 거예요, 친구들.
네, 전도사님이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 약간 어려운 것 같아서 조금 쉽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어떻게 된다? 영생을 얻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영, 영생이 무엇일까요? 영생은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거예요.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 모두 영생을 얻는데 우리 모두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산대요. 우리 친구들, 어, 이거 맞나요? 우리는 늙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면 우리는 정말 죽지 않아요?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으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다음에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안 죽어요? 그럼 이 세상에 삼백 살 먹은 사람, 사백 살 먹은 사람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지금 아, 지금 할머니가 삼백 살이에요? <laughs> 아이고, 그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전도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네, 먼저 우리 지난주에 했던 얘기를 잠깐 살펴볼게요. 자, 여기 아담과 하와가 네, 네, 하나님이 네, 아우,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먹지 말라고 선악과를 따먹고 있어요. 네, 전도사님이 매주 얘기하니까 모를 수 없겠죠. 네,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네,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죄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 하는 것, 그리고 하라는 것을 안 하는 것, 이게 죄예요. 그때부터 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다음부터 이 죄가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리고 이 모든 사람이 아담과 하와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모두 네, 마음속에 죄를 가지고 있죠. 네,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성경에 어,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한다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아기로 태어나서 어린이가 되고, 그 다음에 아줌마 아저씨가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죠. 그 다음에 할머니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이후에는 하고 죽어요. 네. 근데 전도사님이 아까 말씀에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영원히 산다고 했잖아요. 영원히 죽지 않고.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거짓말일까요? 네. 한번 네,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나이가 들고 어, 우리 몸이 너무 약해져서 더 이상 숨을 쉴 수 없게 되었을 때 우리의 몸은 죽게 돼요. 그렇지만 우리의 영혼은 네, 천국에 예수님 곁에 가서 있게 된답니다. 아주 잠시 머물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의 영혼은 어떻게 될까요? 어, 잘 알고 있네요. 네, 지옥에 뜨거운 불 가운데에서 잠시 동안 고통받게 돼요. 왜 전도사님이 이 사람들의 영혼이 잠시 동안 천국에 가 있고 잠시 동안 지옥에 가 있다, 가 있는다고 얘기를 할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 부활하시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셨죠. 그게 뭐죠? 내가 이렇게 천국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너희에게 다시 돌아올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나중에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때를 아무도 모르지만 그때는 예수님은 이렇게 휘황찬란한 옷을 입고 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있는 그 온갖 죄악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슬픔과 아픔들을 모두 가져가실 거예요. 그리고 이때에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이 그때까지 살아있는 사람들 그리고 죽었던 사람들 모두 네, 예수님 앞에 심판대에 서서 그들이 얼마나 착하게 살았나 그리고 죄를 많이 지었나 이런 것들 행위를 보시고 사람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심판대에서 심판을 받고 네, 어, 착하게 산 사람들은 천국에 가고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은 지옥에 가겠죠. 근데 우리 친구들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전도사님 이제까지 우리 친구들의 매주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죄가 있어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 살아간다고 했죠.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거짓말하는 거, 그리고 나쁜 말하는 거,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떼쓰는 거, 그런 모든 게 죄예요. 그리고 성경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가 죄가 있잖아요. 그럼 어떡하죠? 그럼 우리도 사탄 마귀처럼 뜨거운 불못에 던져지게 되나요? 어떻게 되죠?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읽었던 말씀에 이 번을 보도록 해요. 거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도 우리가 이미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어떻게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이미 오셔서 살아가실 때 그때 죄가 하나도 없는 완벽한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믿음으로 이 예수님의 그 완벽한 삶, 죄가 하나도 없는 삶을 우리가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죄, 우리의 그런 어, 죄로 얼룩진 그런 삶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완벽한 삶, 죄가 하나도 없는 삶, 그, 그거를 가지고 하나, 예수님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심판을 통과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판을 통과하고 우리는 이미 이 세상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 예수님의 이 죄 없는 삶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그 심판을 통과하고 나중에 예수님과 영원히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구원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리면서 미리 그 천국을 맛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네, 이 천국을 미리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이 아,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동안 무덤 안에 계셨죠. 이 무덤 안에 계속 계셨나요? 예수님이? 아니죠. 부활하셨죠. 예수님을 잡아두는 그 죽음의 힘, 죽음의 권세를 이겨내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네, 예수님의 이 승리를, 죄의, 죄의 힘, 이에 승, 대한 승리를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은 이 승리를 모두 선물로 주셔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우리는 더 이상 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죽으면 천국에 가서 잠시 있다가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그때 우리는 부활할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심판도 네, 예수님의 완벽한 삶을 가지고 슝 통과하게 되고 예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슬픔도 아픔도 없는 곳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요한복음의 말씀이에요. 요한 아저씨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이 천국 소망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기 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전사님이 한 얘기를 들으면 어떤 걸 알 수 있죠? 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사탄 마귀에게 이미 승리하셨어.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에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어. 그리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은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심판도 통과했고 그 예수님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지. 네, 이런 마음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네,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네, 우리 친구들, 어, 전사님이 우리가 죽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했죠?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천국에 가 있다가 나중에 예수님이 이 땅에 모든 죄악을 심판하러 오실 때 그때 부활해서 심판을 어떻게? 우리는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가나요? 아니죠. 천국에 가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완벽한 삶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서 그 심판을 슝 통과해서 우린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해요, 안 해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해요. 왜일까요? 왜 죽음을 두려워할까요? 천국을 믿지도 않고 지옥을 믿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아요. 그래서 어, 내가 죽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런 확신도 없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죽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처럼 마음속에 기쁨이 없어요. 우리, 우리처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 두려워하지 않지 못하고 죽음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오늘 이 부 순서가 달걀 꾸미기인데 달걀도 이쁘게 꾸미고 그렇게 교회에 나오지 않는 친구들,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에게 달걀을 이쁘게 꾸며서 나눠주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부활하셨어. 나와 같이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자, 예배, 예배도 드리고 우리 같이 신나게 놀자, 이렇게 용기를 내서 그 이쁘게 꾸민 달걀을 나눠주도록 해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전해주지 않으면 그 친구들은 계속해서 예수님도 모를 거고 천국이 있는지도 지옥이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계속해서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그리고 이 삶에 대해서 기, 충만한 기쁨이 없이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친구들, 내가 사랑하는 친구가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내버려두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그 친구에게, 사랑하는 친구에게 우리 친구들이 이부 순서에 이쁘게 꾸민 달걀을 건네주도록 해요.